올해도 새해 목표가 테니스야? 테니스 힘들게 하지 마. 짧고 쉽게 집중해서 딱 십 분씩만. 테니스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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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렵게 하지 마. 반복 또 반복. 저절로 테니스가 툭, 나도 모르게 툭 툭. 테니스가 진짜로 되니까. 테니스 언제까지 구경만 할래? 네가 포기하지 않으면 우리도 포기하지 않, 않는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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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도 테니스 칠 수 있어. 나도 쳐. 야, 너도 할 수 있어. 야, 나도 쳐.
Ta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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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ennis. Tennis. Tap tap tennis. Break point. Ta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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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ennis. Break point.
오!
Tap tennis. Break point.
아니야, 나 오늘 저녁에 간다.
Tap tennis.
몇 개를 빠질 줄 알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실수로 뺄 그걸 빠질 줄 알았는데.
네, 테테테 세 번째 배틀 시작하겠습니다.
이날은 망했어요, 망했어.
오,
옷만 화려하고 게임 내용
오, 덕현이
첫 서브부터 와우.
에이.
야, 풋폴트도 잡을 거야.
결과를 벌써 <laughs> 얘기 좀 어떻게 해.
풋폴트 하면 안 돼.
오! 시작부터
다들 칼 갈았는데.
이날 덕현이가 너무
어.
오, man.
잘했어요. 에러도 없고 포핸드 스트로크, 발리 너무 좋았던 날인 것 같아요.
야,
오!
원래 안 그러는데 우리 덕순이가 이날은
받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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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.
오!
아웃.
네, 덕순이라 부릅니다, 별명.
자, 서피.
<laughs> 또 이날 성필이도 많이 실수를 안 하더라고요.
어.
오호.
아유, 아까비.
성필이가 엉덩이가 무거워서 잘 못 뛰는데
자, 포피.
사십 십오, 포피는 사십 십오이란 뜻입니다.
이날은 좀 아쉬운 날.
동호인들 용어로.
포피.
풀폴트 아니야 저거? 풀포트? 아, 풀폴트 같은데. <laughs>
한번 땡겨봐야겠네요.
넘었어, 넘었어.
아, 이게 다음에 이거 꼭 땡겨볼 거야.
아웃. 자, 게임. 자, 코트 체인지.
예, 코트 체인지.
자, 여기서 그 동호인들이 보통 그 일삼오칠 게임 끝나면 이제 코트 체인지를 하는데 어 그게 틀린 표현이라고 하더라고요.
호야.
아, 나이스
End
오호.
서브.
change가 맞는 표현이랍니다. End change.
End change가 정확한 표현입니다.
자, fifteen love. <laughs> 요즘 동호인들이 많이 입는 패션. 이 타이즈에 반바지.
아, 이날 병섭이 날랐는데 나는 그저 <laughs> 수비만 하고
겨울이건 여름이건 이게 생각보다 안 춥다던데.
포핸드가 너무 안 맞았어요 이날.
추울 것 같아. 활동성도 좋고. 어, 나이스 랠리.
이날 이거 이날 약간 추웠어요 날씨가.
어, 랠리 된다.
병섭이가
분노의 발리.
너무 잘했는데 제가 너무 못해서
오! 아, 시작부터 오늘은 세 번째 배틀이라 분위기가 완전 다른데?
응. 확실히 다르.
병섭이한테 너무 미안해서 제 파트너한테.
어우, 노렸는데.
오!
확실히 이게
아, 까비.
펄.
횟수가 거듭될수록 어,
Majestic boy.
자, 게임.
다들 이제 실력 발휘를 좀씩 하는 것 같아요.
One all.
사실 첫 배틀이랑 두 번째 배틀은 좀 어, 제가 보기에도 민망할 정도로 좀
Majestic always game. 대박이다.
Out.
아쉬웠는데 어, 네,
아하.
Love fifteen.
오늘은 좀 몸이 다 풀린 것 같네요.
펄.
Love fifteen. Double fault.
자, 자, 팔이 힘들어하고 있어 지금. <laughs>
성필이가 항상 서브 넣을 때 기합을 많이 좀 넣습니다.
오, take it easy, man.
아, 역시 좋아.
역시 스타일들이.
<laughs>
오호!
오발봐 막 날라다니고 그냥.
코트장에서 무기 소지하고 있으면 안 돼.
어제 또 귀뚜라미에서 네 게임을 쳤다는. 아!
아까비 아까비.
너무 많이 쳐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예.
아니, 이날 너무 좀 덜 풀었어요.
Nice 서브. Nice 서브.
날씨가 좀 추웠는데
오, 야, 베이스라인에 뚝 떨어졌어.
오오오오오오오오오. 아! 그래야 될 것 같아. 눈이랑.
깨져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. 다리가
이야.
오!
회심의 일격.
우후!
뭐라고?
아, 다시 역전해야지.
배도 만져줬는데
자, 화이팅! 아, 한번 이게 좀 게임을 재밌게 하기 위해서.
이야, nice.
우후!
이야.
오, in!
야, 혼자 다 해.
오!
<laughs>
이날 병섭이 서브가 너무 좋았던 날입니다.
동호인들은 인, 어, 서브 넣기 전에 인사를 하고
잠깐만.
퍼스트가 너무 강하게 좋게 들어온 날이에요.
서브 넣기 전에 첫
상대, 네, 상대가 서브 받을 준비가 됐는지 확인을 하고 나서 네, 서브 넣는 게 이제 동호인들의 매너.
음.
아, 이런 걸 덕현이가 잡으면 안 되는 날인데
Nice 발리.
치는 게 진짜.
어우, 아팠겠다. <laughs>
다행히 옆에 맞아서 입니다. 아, 큰 부상은 아니었습니다.
야, 야, 에이스!
병섭이가 이렇게 서브를 완벽하게 넣어주었는데
십 년 만에. 와!
이야,
이렇게 리턴이 강하면
아, 나 오늘 적혀서 개 털리네.
힘들더라고요.
아.
컨디션 좋다. 다 들어가, 다 들어가.
오!
아, 정말 오늘 이날은 병섭이가 서브 다 좋았는데
오! Oh my God.
아쉬운 날.
아!
아, nice play.
Two all.
둘.
이때까지만 해도 그래도 팽팽했는데, 아,
Wow.
지진 않을 것 같았어.
저도 타이까지는 갈줄, 갈 수 있다고 생각은 했는데,
아.
지금 서브 넣고 있는 친구는 그 황대위,
뭐 결과는 보시면
황대위.
육군 대위.
아시겠지만 조금 아쉬운.
육군 대위 황대위. 우후.
오.
오.
이런 걸 덕현이가 받든,
들어갔어, 들어갔어.
오, 살아있네, 호야.
아, 다행히 아웃이긴
이야,
아.
했지만 원래 저런 거 받는 덕현이가 아니었는데
살아있어, 호. 아, 비싸? 오. 오. 이야.
엉덩이가 무거워서.
피포. 야, 잘 들어갔어.
오, 서브 좋아.
자.
봐봐요, 이거를 받으니까
오!
이야.
아,
예.
아, 서포.
덕현이가 저렇게 잘하는 거 처음 봐.
서포 thirty forty. 아.
Three, two. 하이 가겠는데?
타이 갈 것 같아.
그때까지만 해도 좋았죠.
오. 오늘은 팽팽한 접전.
리턴이 강하니까
아웃.
성필이는 뭐 항상 좋아왔고,
이거 완전 몸샷인데 이거.
발에다.
어? 조준한 것 같아서.
이날은 뭐 덕현이의 묻어, 묻어간 날이죠.
아예 발에다 발에다 발에다.
묻어간 날. 이것도 덕현이죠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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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색깔 튀었어. 색깔.
Challenge, challenge. In,
In, in, in, in, in.
in, 오, 씨.
In.
브러쉬를 안 했으면 못 잡았을 텐데 브러쉬를 해서.
오, nice 로브.
오.
아, 이거 인 같은데.
아.
아웃이야?
하지 마. Challenge.
정말 미세하게 아웃입니다.
미세하게 묻은 거 아니야 저거?
잠깐만.
In인데.
이, 이거야 이거?
In이잖아.
이거 이거 이거.
아, 아웃.
안 쫓고 아니야?
이거 아웃이죠?
아웃이야.
안 쫓고?
응,
아웃, 아웃.
딱 경계선이 딱 있지 않습니까?
이거 선, 어, 선 밖이야, 선 밖에. 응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웃, 아웃, 아웃. 아.
페어 플레이.
페어플레이.
피포.
저게 들어갔어야 되는데.
똑바로 와주십시오, 심판. 무댕 심판.
우리 건 안 들어가고.
동호인 대회에서 간혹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경우가 있어.
오, 아우.
<laughs>
아, 성필이가 계속
아, 마제스티.
Three all?
아, 이날 진짜 포핸드 누가 쳤네.
오, 오,
아, 자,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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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왔어.
오.
로빙 대결인가 이거?
호경이 주특기 로빙.
로빙, 예.
아,
자, 로빙, 로빙 배틀.
눈에는 눈에는 눈.
사구 되는 것 같고요.
로빙 배틀.
오구,
로빙 and 로빙.
와우, 팀,
육구,
감겼어.
팀.
칠구, 팔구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
와, 십, 아, 오,
이야.
오, 대박, 대박. 와,
십삼 구에서 한 십오 정도 받는 것 같아요. 제일 겨, 길었던 랠리 같고요.
와, 우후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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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아, 이게 약간 포, 터닝 포인트가 될 줄 알았는데
좋죠.
어.
아, 몸이 약간 오픈됐어.
아웃. 자, fifteen all.
아,
리턴 실수가 많구나.
아웃. 아, 사피.
오!
네트를 맞고 들어가면 이게 어, 일부러 맞춘 건 아닌데 이제 공의 이제 궤도가 바뀌기 때문에 상대방이 좀 당황하고.
운도 안 좋았구나.
<laughs>
사 대 삼. 오, 팽팽한 이 분위기. 예.
아, 원래 처음부터 역전을 계획하고 있어서 있었던 게임이라서 예상대로 흘러가고 있어요.
재수없는 전 씨. 광덕형
예.
화이팅! 화이팅!
아, 서버가 좋네.
가까이.
안 빠른.
호야 삐졌어.
이야!
그러니까 이것도 작은 볼이
오, man.
좋았어.
아닌데
와! 우후!
아저씨 같아. 씨. 예.
예. 이런 파이팅 좀 보여주세요. 에?
재밌다 오늘.
세 번째 배틀이 항상 보면은 지금 보면은 약간 그전
선생님들 파이팅 보여주세요.
어제 술을 먹였어야 돼.
배틀보다는 한, 재밌었던 것 같긴 해요.
그래, <laughs> 어제 얘기했어야지.
그 타이까지 갔으면 참 재밌는 경기가 되었을 것 같은데.
아,
우후. 아,
까비 까비. 필서.
이것도 네트 맞고 들어온 거 아니에요?
아, in, in, in.
아, 그러니까 여보 다 들어오고 네트 맞고 들어간 건 다 들어가고 우리 건 다 나가고. 아, 역시 운이 좀 안 따랐어.
아웃.
오호호호.
오, 와,
아, 로빙.
예.
이게 들어갔어야 되는데.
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와우.
아, 패대기 치고.
오, 오삼.
매치가 우린 싶어지는 것 같은데.
키 넘어가는 게 왜 이렇게 귀엽냐?
내가 키가 좀만 더 컸으면.
나이스 서브.
예.
이야, 아웃!
아웃, 아웃, 아웃. 아. 십오 대 십오, fifteen all. 어, 서브 좋아, 서브 좋아.
들어갔어, 들어갔어. 어.
아, 스트로크 저게 뭐냐.
예. 자연.
이야, 뛰었어.
오.
오!
오.
스트로크 좋았어요. 발 아래로 뚝 떨어지는 게.
서피! 나이스 서브. 나이스 발리.
오. 아.
자, 매치 포인트.
매치 포인트. 오.
아, 이것도 맞고, 씨.
오, 넘겼어.
씨.
독순이, 아, 이날 날랐어. 다음에 꼭 리벤지로 이겨.
아침먹고 테니스, 점심먹고 테니스, 저녁먹고 테니스,
예, 세 번째 배틀.
이거 미안해.
테테테 테니스.
자, 우승, 우승팀한테
아침먹고 테니스,
나 옛날엔 미안, 미안해.
자, 선글라스.
점심먹고 테니스, 저녁먹고 테니스.
예.
안 맞아, 안 맞아.
자, 게임의 원인은
제가 보셨어요. 오늘 포핸드가 하나도 때린 게 없어.
My court,
한 판 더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.
my racket,
어, 한 판 더.
핸드 스트로크 제대로 할게요.
아, 아쉽다.
어, 승리 원인은?
my court,
아, 파트너가 관리를 너무 잘해줬습니다. 인간적으로 솔직히.
my court.
제가 좀 잘했습니다. 네, 아는 동생인데 실이 많이 늘어가지고. 아.
술을 안 드셨다는 어제?
네, 어제 오늘을 위해서 금주했습니다.
점심먹고 테니스,
저녁도 샐러드 먹었습니다.
예.
몸을 가볍게 하기 위해서.
저녁먹고 테니스.
어제는 그렇게 푸더니 오늘은 <laughs>
Back in the game, 내 눈앞에 너 야구도 땡 나를 찾아가. Better feel me. 모든 순간 난 I better no 나를 가둬.
금지된 조합인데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In my court, there's my racket, still my.